예, 11월 11일 날, 지금, <laughs> 오늘 이 방송은 여러분들 일지 같은 성격을 갖고 있으니까 굳이 안 보셔도 돼요. 털이 장에 대해서 <laughs> 개인적인 소회를 한번 밝히려고 하는 거거든. 말을 좀 하려고 하는 거라. 그래서 뭐 보실 분은 보시고 알아서 하십시오. 야, 또 장이 진짜 징하네. <laughs> 징해. 삼성전자가 약 3% 가까이 하락을 했고, SK하이닉스는 4%를 하락하네. <laughs> 예, SK하이닉스는 4%를 하락하고, 이게 뭐고 이거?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장이 계속 하락하는 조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특별한 내용도 없고 그냥 계속 빠져가고 있어. 거의 바겐세일 비슷하다. 초특가 뭐 할인 행사가 그런 가격대로 접어들고 있다. 이래 보이네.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이 빠지는지를 I don't know, 알 수는 없습니다. 이게 뭔 일이고 싶을 정도인데 전혀 매수세가 개인들이 오늘 한 7천억 정도 매수를 했어. 그리고 외국인들이 캐봐야 한 5천억 정도 매도했는 게 다인데 장은 무지하게 힘이 없는 그런 장의 형태를 보이고 있다. 뭐 바겐세일 장이네. 꼭 마치 우리나라에 IMF가 왔는 것 같이 그런 어떤 형태들로 진행을 하네. 지금 표면적으로 드러난 어떤 경제적인 충격, 무슨 IMF다 이런 내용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빠져가고 있어. 호재, SK하이닉스는 호재를 가지고 있고, 뭐 삼성전자 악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는 게 맞는데, SK하이닉스는 외국인들이 조금씩 사고 있는 그런 지점들이 있죠. 삼성전자를 계속 팔고 있는 지점이 있는데, 뭐 그런 것도 필요 없고 그냥 빠져내려가고 있는 이런 장이다 하는 거. 아따야, 곤란하다. <laughs> 곤란해. 굉장히 곤란함을 느끼고 있다. 그 뭐 좀 섹터가 달라야 되고 뭐 이런 뭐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이 그냥 쭉 빠져버리고 있는 그런 상태다 이래 보이네. 아, 굉장히 아따야 <laughs> 당황스럽네. 당황스럽다는 표현은 뭐하면, 주식이 지금 어떤 밑에 있는 이 저지선들을 지켜야 되는 저지선들이 있는데 이거를 한참 이렇게 지키다가 힘없이 툭 빠져가 내려가. 야, 또 시급하겠다. 이런 장은 또 듣도 보도 못했는데 정말 듣도 보도 못했다.
그냥 감없이 그냥 툭툭 빠져내려가는 이런 상황들이 일어나네. 이렇게 또 하다가 또 여기 밑에가 저지선을 형성하고 또 여기서 저지되다가 또 툭 빠지나. 지금은 양상이 이런 식이야. 이렇게 저지선을 만들었다가 잘 만들어. 매수를 좀 하고 뭐 또는 기다리면서 매수하고 하다가 보면 툭 빠져. 그 하다가 또 저지선을 형성하다가 또 툭 빠져. 이런 식의 장들이 계속 무한반복을 하고 있거든. 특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런 형태들 보여. 저지선을 이렇게 형성하다가 좀 뗄랑 하는데 이제 좀 폼이 잡히면 또 툭 빠져. 야, 또 시급하겠대. 아, 이런 장들은 참 귀한 장에 속하네. 아, 따야 턴이 굉장히 이 멘탈적으로 흔들림이 올라가네. 아, 뭐 속이 답답해질 겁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또 매매를 일절 안 하고 AI들에게 매매를 맡기고 그냥 바라보고 있어. 잔고는 마이너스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 마이너스 커지지 당연히. 주식하면서 참 여러 가지 장들을 많이 봤는데 대박살나는 장도 보고 별의별 장들을 다 봤는데 이런 장은 또 처음이네. 참 신기하네. 참 신기해. 뭐 특별한 어떤 임팩이 기존 존재하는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무슨 계속적인 추가적인 임팩이 따라가 우리나라가 지금 뭐 달러가 부족하다든지 아니면 뭐 어디서 전쟁이 났다든지 뭐 이런 어떤 극적인 드라마틱한 임팩이 지금 일어나고 있지 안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주식은 계속 이따가 같은 양상을 띠고, 아, 코스피도 조금은 삼성전자 조금은 다르지만 결국 이 형태를 띠고 있어요. 이렇게 횡보하다가 저지하다가 또 툭 빠지고 저지하다가 툭 빠지고 저지하다가 툭 빠지가 2550이라는 저지선들을 잘 지켜왔었는데 그냥 툭 빠져 2531에 가버렸거든. 이런 어떤 형태들을 띠고 있어. 그러니까 언제까지 갈란고 언제까지 갈란지 참 의문스럽다. 주식은 계속 힘이 없이 빠지고 있는 이런 형태들을 보이고 있는데 뭐 언제까지 갈란지 모르겠어. 그래서 제가 어떤 전략을 세워갖고 뭘 하려면은 툭 빠져. 또 뭐 매매가 뭘 좀 진행하려고 하면 툭 빠지고 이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일절 매매를 안 하고 그냥 바라보고 있는 그런 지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laughs> 어떤 종목 분석이나 뭐 멤버나 안 멤버 그런 방송을 안 하도록 할게요. 뭐 지금 계속 이따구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무슨 저지선이나 저항선들의 의미들이 잘 없어. 뭐 이렇게 저지되어야 저지선 이렇게 하는데 저지선이 아니고 저지를 좀 될 듯한 또는 저지를 잠깐 하는 선에 불과하다. 저지선이 아니지 지금. 이런 현상들을 계속 유발하고 있다. 이거를 무슨 이 저지선이 이렇게 존재하면 강하게 데미지를 주면서 밀고 내려오면은 금방 알아차리는데 그래 안 하고 마치 저지될 것 같다가 갑자기 툭 빠지고 있어. 저지선이 아니고 저지될 듯한 선 또는 잠시 저지되는 선, 뭐 이런 상황들이 계속 유발되고 있으니까 아, 또 오늘은 좀 많이 답답한 상황들이 일어나네. 그리고 뭐 삼성전자가 악재가 있으면 삼성전자만 빠져내려가면 내가 그래도 이해를 하는데 SK하이닉스까지 빠져내려가 3.9%가 빠지니까 그럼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들은 다 문 닫는 거가 지금. <laughs> 야, 이런 골 때리는 상황들이 일어나고 있네. 아, 조금 더의 스판, 기간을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기간을. 지금은 그냥 뭐 끝없이 자꾸 빠져내려가는 형태들을 보이고 있으니까 뭐고 이거. 예, 삼성전자도 5일선 위에 잘 존재하다가 갑자기 5일선 밑을 타기 시작을 하거든. 그래서 오늘 또 최저가를 찍어보네요. 어이구야, 기절하겠네요. 기절하겠다는 거. 물을 이렇게 살락해도 살락하는 타이밍을 안 주고. <laughs> 아, 또야 살라니까 이게 또 어디로 갈지도 모르겠어. 한번 대대적으로 사고 싶은데 계속 참고 있으니까 그것도 답답하고, 또 한 개는 그런 답답함은 참을 수 있는데, 아, 장이 아주 귀한 장이다. 그러니까 좀 뭐 해볼락 하면은 무너뜨려. 아, 이거 오늘은 손을 떼버렸대. 예, 턴이 오늘 그 소회를 좀 밝혔는데요. 턴의 느낌은 아주 귀한 장이다. 귀한 장이고, 저지선이 아니고 저지 될락하는 선, 될락말락하는 선, 될까 말까 이런 선, 또는 잠시 저지선, 뭐 이런 느낌을 주는 장에 불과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턴 이전까지 어떤 기술적인 데이터들에서 계속 깨고 내려가는 그런 상황들이야. 그래서 턴 같은 경우는 오늘 관망을 했고, 심리적으로는 2024년 11월 11일 날 아우 스트레스 받아. <laughs> 속천불나네. 이게 차라리 삼성전자 4만원 찍어보면 좋겠어. 그럼 확 사불라고 그럴 수도 있어. 4만원을 찍든 뭐 3만원을 찍든 간에 파파파파 빠지면 어느 지점을 타겟을 해갖고 확 사볼까 싶은데 그런 장도 안 주고, 이게 뭐고 이거. <laughs> 그런 장도 안 줘. 그냥 조금씩 조금씩 계속 빠져내려가는 이런 아주 골 때리는 장이에요. 그럼 조금씩 조금씩 빠져내려갈 무슨 이슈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도 특별하게, 아, 내가 여러 군데 봤거든. 없는데 없어. 그러면 뭐고 이거. 아, 따야. 외국, 이거에서 계속 파는 외국인들은 미친 사람들일까? 야들 왜 이카지? <laughs> 예, 비행기가 계속 지나가고 방송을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어찌됐든 간에 지금 턴은 한판 기다리고 있는데 시원하게 박지도 안 하고 저지 될 듯 될 듯 하면서 조금씩 내려가는 이런 장이라 그래서 일절 매수 안 하고 오늘 기다렸습니다. 모든 종목들을 매수를 안 했어요. AI들이 매매하는 것만 놔놓고 일단 좀 지켜보고 있는 상황에 내리 보시면 돼. 아, 속 답답하네. 뭘 또 아니면 몰아야 되는데 또도 뭐도 아닌 이상한 그런 장, 기한 장입니다. 끝. 참고에 끝.